우리가 정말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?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내 주라고 예수를 고백을 했다면 우리는 이미 생각합니다. 아, 나는 천국 백성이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내일 안 죽잖아요. 죽기 전까지 많은 날들을 이 땅에 살아야 되는데 이 땅에서 살 때 뭐 할 거냐 이 말이요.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다 이거요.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사명이 있어. 그러면 예수 믿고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, 요것뿐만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자는 세상에 나가서 악은 악이다, 어떻게 살아야 한다, 인간이면 이렇게 해야지, 이걸 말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니까요. 그런데 왜 간섭하지 마라 그래? 세상에서 우리가 안 삽니까? 우리가 산속에 사냐고. 우리가 절간이요? 산속에만 있게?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 뭐냐면 너희들이 빛이 되라 이 말이에요. 빛은 뭐냐면 어두운 곳을 밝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높은 고지에 올라가라는 뜻이 아니에요. 내 삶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그런 악을 봤을 때 우리가 영향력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.